안녕하세요, 퓨우입니다. 자, 이번에는 Block Story Roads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Roads. Block Story? 아, Block Story가 아니구나. Blocky? Blocky죠? Blocky Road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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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돼, 발음을? <laughs> 자, 뭐, Blocky Road라, Road라 하죠. 자, Blocky Roads. Roads. 이상해. 어, 이건 무슨 스토리야? 비지엠도 없어. 태풍이 불어와서 모든 걸 망쳤어요. 내 집도 날아가고. 그런데 차는 살았네? <laughs> 자, 차를 보고 뭔가를 떠올린 우리 주인공. 스티브라기에는 너무 그렇고. 자, Blocky Roads입니다. 어떤 게임인가는 모르죠. 아무튼 마인크래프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 같고요. 딱 봐도 뭐 그렇죠. 스킨이나 뭐 그래픽이 마인크래프트인데 옵션 먼저 가볼까요? 사운드, music 뭐 다른 거 없고 플레이를 해보죠. Welcome! Look at your beloved, beloved farm. The tornado scattered it around the globe. Your quest is to collect them and rebuild your farm. 아, 농장이었네요. 먼저 뭐 tracks로 가라는데 한번 가보죠. 플레이. 이거 러닝 형식 게임 아닌가요? 잘 모르겠는데. 근데 꽤 재밌어 보인다? <laughs> 자, 브레이크, rear up, accelerate, front up, life and fuel. 알았어요. 뭐 하다 보면, 하다 보면 알겠지. 자, 이게 accelerate, 이게 브레이크. 오, 야, 차, 야, 차 쇼버가 장난 아니네? 요! 그냥 달려, 그냥 달려. 오, 야, 기름, 기름 떨어지고 있는데? 융! 어, 야, 이거 안 되잖아. 오, 야, 용암. 야, 어째서 저기 용암 있죠? Awesome! You have enough coins to upgrade your car and make it more powerful. Tap upgrade to go there. 뭐, 업그레이드 하라는데, 현재 백오 원 있네? 음, 피스톤 업그레이드해서 힘을 더 많이 쓸 수 있도록 해봅시다. 자, restart. 이렇게 코인을 모아서 차량을 업그레이드 시켜, 차량을 업그레이드해서 더 멀리 가는 게임 같은데, 브레이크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가 않고, 일단은 계속 쭉 멈추지 않고 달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. 또 못 갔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야, 진짜. 업그레이드 안 하면 못 가네. 오케이. 좋아. 올 힘이야, 올 힘. 남자는 하나만 찍는 거야. 물론 이 게임 그러면 안 되겠지만, 어찌되었든 배경 자체도 괜찮고 뭐 이미지, 이미지긴 한데 그래픽도 나쁘지 않아요. 어, 내 고스트가 나오는구나 저기에.
<laughs> 아니, 이거는 힘이고 자시고. 자, 그래. 갈 때까지 가보자 한번. 통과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가봅시다. 근데 고스트도 못 이기는데 이거 뭐 될 리가 없잖아 이거. 똑같은 패턴인데? 아니야, 좀 더 빨라. 성공할 것 같아! 안 되구나. 야, 야, 야! 버텨, 버텨! 에라이 진짜. 뭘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? 뭐 다 한 번씩 올려본 다음에 출발합니다. 오, 좀 더 나아졌어요. 더 괜찮아졌죠? 점프! 이야, 성공! 힘내! 올라갈 수 있어! 기름이 안 돼! 야, 오, 된다, 된다, 된다! 된다! 된다고! 됐어! 오, Low fuel. 야, 기름이 없지만 어쨌든 무사하게 통과. 기름! 망할! <laughs> Open the chest to get your reward. Flowers! Yeah, you collect parts for your farm. It's getting prettier. Go check it out. Tap my farm to go there. 아, 정신없어 이 게임. 자, tap to plant flowers. 꽃을 심으란 거죠. 아까 상자를 먹었잖아요. 그래서 꽃을 얻었어요, 안에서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농장에 농장을 점점 살리는 것 같은데, 오, 오, 좋아요. 자, 이제 뭘 선택할 수 있나? 이건 뭐지? 아, 자동차를 선택할 수가 있네요. unlock하려면 Do you instant unlock all? 무슨 뜻이야? 얼마인지도 안 나와? 야, 차 많다. 적당히 있는데? 자, free car. 이건 뭐지? Like. 이러면 아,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해줘야 되는구나. 아! 오! 차 얻었어. 자, 비트 하나 얻었네요. 차 얻었어요. 차 얻었어요. 이건 뭐지? unlock하면 아! Cash아니. 역시 in-app 결제의 힘이군요. 우리 한번 비트를 타도록 할게요. 그러면 비트를 뭐 얻었으니까. 아이, 좋아요. 코인 모으는 것쯤이야. 집은 아하, 여자. 아, 이렇게 좋아요. 남자라면 이렇게. 여기는 못 가고 트랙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코인을 많이 모아서 일단 차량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알았어요. 뿡뿡 지나갑니다. 차량을 업그레이드해서. 야, 차가 좋은 건가? 아니야.
자, 이게 멈추면 안 되네. 브레이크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네요. 차량이 돌아버리면 안 되니까. 올라가, 올라가, 갈 수 있어. 그렇지. 자, 넘을 수 있겠지? 널 믿어! 오케이. 좋아요. 야, 차가 좋아지니까 잘 가네. 좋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, 기름 꽉 찼고요. 우, 두 번째 상자 먹어줍니다. 자, 기름! 그렇지! 야, 지금 최고 기록, 최고 기록. 자, 마지막 상자까지 먹을 수 있겠죠? 충분히 갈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올라가자! 된다! 된다고! 으아, 됐어요. 됐어요. 우리 해냈습니다. 이제 결승전 들어갑니다. 우후! 자, 오픈해 볼게요. 어, 펜스, 펜스 얻었고요. 그 울타리죠. 그 다음에 어, 이거 뭐지? 오케이, dog네요. 좋아요. 펜스를 설치하고요. 그 다음에 개를 월월. 좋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점점 나의 농장을 살려가는 거네요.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살렸어요. 자, 차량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게요. 아, 이게 차량이 에이치피가 있어요. 그래서 차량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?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로. 아, 이것도 올라가면 돈 줘야 되는구나. 한 번 더 달릴게요. 괜찮다, 이 게임. 꽤 가면 안 돼? 나쁘지 않아, 이 게임. 코인 벌기는 뭐 나름 괜찮은 편이에요. 간단하게 점프. 자, 기름이 꽉 찼고요. 올라갑니다. 어이쿠. 이게 밑에 차량이 체력이 있어요. 그래서 차량이 바퀴로만 갈 수 있게 잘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데 뭐 많아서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쭉 달리면 될 것 같아요. 어, 비지엠 신나고요. 뭐 그래픽 괜찮고요. 진짜 괜찮다 이 게임. 난 메인에 떠 있어가지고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야, 괜찮은데요? 자, 오백사십칠 코인 모았고요. 자, 돌아가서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볼게요. 유후, 레벨 이 플레이. 자, 사막이네요. 피라미드가 보이고요. 야, 블럭을 활용한 그래픽 괜찮아요. 정말 좋으네요. 이건 뭐지? 야, 불서까지 있어? 근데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네요. 어, 이건 파란 로켓은 뭐지?
어이구, 차량, 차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데? 기름이 왠지, 아, 저기 있어. Fuel! 자, 꽉 찼네요. 꽉꽉 채워주세요. 얼마죠? 야, 차 체력. 아, airtime도 있네요. 야, 신기하다. Airtime까지 이 게임에 고려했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. 자, 야, 뒤에 배경이 이쁘네요, 진짜. 배경이 이쁘다. <laughs> 나는 왜 게임보다 배경이 더 눈이 가지? 얍! 자, 오, 야야, 기름, 기름, 기름. Good luck! 무슨 기름이 없어. 좋아요. 야야야야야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브레이크를 잘 밟아줘야 되나? 자, 나무를 얻었고요. 일단 차를 먼저 업그레이드 해보죠. 음, 너, 힘. 자, 일단 농장으로 돌아가서, 오, 나무가 자랐어요. 자, 다음 스테이지. 아니, 계속 가봐야죠. 상자 다 열어야지. 자, 달립니다. 좀 더 업그레이드된 나의 차를 몰고서 속도가 증가했죠. 이제는 브레이크를 정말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까, 아까 같은 결과 나오면 곤란하기 때문에. 얍! 무조건 달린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. 적당한 속도 조절과 그다음에 적당한, 적당한 컨트롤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기름 먹어주고요. 얍! 비켜, 비켜, 비켜! 어이구, 어이구. 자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무조건 달리면 차가 뒤로 넘어져 버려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적당히 손을 떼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? 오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차가 긁히면 안 돼. 가다가 손을 떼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. 인데 왜 이렇게 부실부실 뭔가 불안불안하지? 자, 오케이. 야, 이거 체력 관리도 잘 해야 되겠네요. 벌써 삼십팔이에요, 체력. 차량 내구도라 하죠, 그냥. 체력이 아니고 내구도. 오, 야야야. 저것도 무너지는 거야? 근데 밑에 코인이 더 좋은 게 있네? 야호! 우와, 망했어! <laughs> 다 왔는데! 다 왔는데! 뭐 나왔나? 오백 코인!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지? 힘! 스피드. 음, 너로 하겠어. 이게 그건가? 저게 그건데 저 앞으로 갈 건데. 자, 다시 해볼게요. 야, 속도가 훨씬 빠르죠? 엽! 붕! 야, 와, 차 체력이 한 번에 십이나 떨어졌어.
조심조심! 아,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니다. 그러니까 바퀴로 안전하게 떨어져야 돼요. 체력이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바퀴로 안전하게. 안 그러면 터져요. 내구도, 내구도, 내구도 관리 철저하게. 야, 벌써 사십오야. 자, 거의 다 와가요. 오케이! 오, 야, 넘어지겠어? 넘어지겠다? 야, 차가 무슨 windmill, windmill 맞나, 이거? Windmill 아니고 그 뭐라, 뭐라 하더라, 이거를? 자, 음, 뚜뚜, 차 지나, 차 지나갑니다. 이제부터! 그렇지! 나이스! 차, 차 터지기 전에 잘 왔어. 차 터질 뻔했어. 새로운 차량 얻었네요. 일단은 농장으로 돌아가서 무슨 차를 얻었는지. 이야, 좋아요. 아, 이렇게 차를 또 언락할 수 있네요. 굳이 사지 않고 플레이하면서 얻을 수가 있네요. 근데 업그레이드 하려면 또 돈 모아야 되잖아. 자, 어쨌든 육 퍼센트 완료했어요. 이게 일종의 그거죠. 수행 능력 게이지라고 해야 되나요? 백 퍼센트 차면 이제 게임이 엔딩이라는 건데, 아무튼 재밌네요. 이 게임 생각보다 재밌다. 뭐 다음 레벨도 많고요. 레벨이 십이까지네요. 재밌다. 아, 풀 버전. 아하, 이것도 이제 버전이 있네. 정품이 얼마냐? 정품이 얼마냐? 설마, 어, 정품 괜찮아요. 가격 나름 괜찮고요. 좋아요. 뭐 이천 원 주고 할만한 게임이죠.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충분하네. 자, Blocky Roads, Roads, Road S 아무튼 진짜 Blocky Road라 하죠. Blocky Road. 재밌네요. 재밌고요. 그래픽도 괜찮고 뒤에 배경이 이뻐가지고 배경이 진짜 이쁘다 이거. 그래서 한번 플레이 해보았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카카오톡으로 추천 받아서 해봤고요. 사실 그 플레이스토어 메인에 계속 떠 있었잖아요. 플레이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하고 넘어갔었는데 그 추천이 들어오길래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완성도가 높은 퀄리티 높은 게임이에요. 그래서 딱히 결제를 하려면 이제 스테이지가 있기 때문에 스테이지가 그 여러 개 있는데 그걸 플레이하려면 결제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뭐 정품 쓰실 분들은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래요. 뭐 굳이 안 써도 충분히 재미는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. 자, 퓨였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리뷰를 하겠습니다. 이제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무튼 떠나기 전에 최대한 많은 게임들을 리뷰하고 가야죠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